반갑습니다. 3시 57분, 일요일 오후 3시 57분. 지수는 추풍낙엽으로 빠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지금 내려왔습니다. 내려왔는데 여러분들이 현금화 잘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. 여하튼 뭐 이번 주에도 조금 힘들고 다음 주도 힘들 것 같은데 당분간 3월달 4월달은 지수 관련한 내용을 최소화 줄이겠습니다. 지수 관련된 내용 최소화 줄이고 가급적이면 종목 AS, 종목 추천을 해서 분할 매수, 분할 매도 할 수 있는 방법을 많이 언지를 많이 던지 드릴 테니까 잘 참고하시고 구독자 한 분이 어제 이제 며칠 전에 커피를 한잔 사오셔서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 연산동 사시는 분인데 내 방송을 듣다가 보니 언젠가부터 모르는 척 하면 따라 해봤답니다. 언젠가부터 따라 하다 보니 자산관리가 되더라 이거지. 분할 매수, 분할 매도가 되더라는 거지. 분할 매수, 분할 매도가 되면서 저 사람이 했던 걸 내용을 과거형을 딱 쳐다보니 정말 잘 맞더라 이거지. 그래서 소액으로 분할 매수, 분할 매도를 시키는 대로만 해봤답니다. 내 방송대로. 그래서 수익 난 게 엄청나답니다. 그 엄청나다는 거는 예를 들어서 500만원 가지고 해가지고 한 20, 30% 수익이 났다고 보시면 돼요. 5천만원 같으면 20, 30%. 시장이 안 좋은 상태에서, 지금 시장이 굉장히 안 좋잖아요. 그런 상태에서 그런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내가 진짜 내 가슴이 뭉클해지면서 어찌 해야 될 도리를 모르겠더라고. 어찌 해야 될 바도 모르겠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소수이지만 열심히 보고 열심히 청취해 주시는 분, 1일 1비 하시는 분들을 제외하고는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된다. 그 내용을 자아자찬하면서 더불어 내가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잘 듣고 잘 따라 하시면 손해가 절대 없다. 시장이 안 좋아도 저는 지금 한 160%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. 1월 2일부터 12월 31일까지 그 선물 거래를 한 계약을 가지고 2000% 수익이 난다 그러면 내가 계좌 오픈을 한다 그랬어요. 오픈을 한다 그랬거든요. 지금 약 한 160% 정도 수익이 났어요. 수익이 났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어떤 말씀을 내가 드리냐면, 왜 내가 지금 소액으로 가지고 움직이느냐 이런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은, 제가 이 내용도 여러분들한테 많이 언급을 했습니다. 많이 언급을 했는데 과거 내용을 보면 나와 있어요. 여러분들 그 주식 잘 하실지도 모르면서 목돈 가지고 하잖아요. 100만원 가지고, 이 100만원 가지고 2%의 수익을 그냥 300번만 딱 계속적으로 이긴다 그러면 100만원 다 날리 먹어도 100만원이잖아요. 근데 공부해서 300번만 이기면 얼마가 되는 줄 압니까? 301번이 돼야 300번이죠. 그러면 100만원 3720만원이 생겨요. 이게 그 37,000%. 37,000%. 그러면 3% 같으면 100만원 3% 같으면 10만, 100만, 1000만, 억, 10억, 69억, 약 69억이라는 수익이 생기고, 100만원 가지고 4%만 매일 수익 낸다 그러면 10만, 100만, 1000만, 억, 10억, 100, 1000억, 1억, 1200억이라는 수익이 생깁니다. 이렇게 물론 1200억, 68억, 3700만원을 모으기는 하기는 쉽지는 않은 내용이라는 거 저 압니다. 근데 이 말을 더불어 여러분들한테 장점이 뭐냐 하면, 주식 거래하는데 스트레스 안 받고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 있잖아. 우리가 이제 그 목마를 때 물 한 잔 마시더라도 목마른 나그네가 이웃집에 목이 타니까 물 한 잔 주십시오 라고 했더만 그 이웃 주민이 그 낙엽을 들어서 물컵에 넣어서 그래 주더랍니다. 왜? 물도 급하게 마시면 체한다 이거죠. 그러니까 천천히, 급할수록 천천히 돌아가시라. 물 먹다가 목 탄다고 물 급하게 마시다가 죽는 수가 생겨요. 그래서 100만원 가지고 2% 3% 수익만 내더라도 엄청난 누적 수익률을 낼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용기 내어 말씀을 내가 드립니다. 그러니까 용기 내어 한번 해보시고, 저도 선물 거래를 하지만, 선물 거래, 주식 거래를 다 하지만 선물이 돈 벌기가 굉장히 쉬워요. 쉬웠고 크게, 물론 한 방 크게 밀어낼 때는 한 방 크게 크게 움직입니다. 그러나 지금은 큰 돈을 움직여야 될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큰 돈을 지금 액션을 안 취해. 단지 한 계약 가지고 사고 팔고 해서 160% 수익이 났다는 것만 해도 어마무시하다는 것. 큰 돈을 안 가지고 큰 계약수를 안 하더라도 큰 수익이 생긴다는 것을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천천히 하시면 되고, 소극적으로 내 방송을 보지 말고 적극적으로 방송에 도움을 받으면서 소액으로 누적 수익률을 한번 높여가는 방법을 선택을 한번 해보십시오. 그러면 나쁠 게 전혀 없다. 지수는 지금 더 빠지는 것처럼 눈에 보인다. 지금 자리부터는 추가 상승 여력이 나올라가려면 며칠 더 기다려 봐야 된다. 자, 여기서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한테는, 달려드는 사람들한테는 내가 있는 거 더 주는데, 배우려고는 하나 시간 날 때만 배우는 사람은 안 줄 겁니다. 왜? 시간을 내서 억지로 배워야지 그 배움이 되는 거지. 배우려고만 하는데 지 시간 내서 배우는 게 그게 도움이 되겠어요? 도움이 안 돼요. 절대 도움이 안 됩니다. 열심히 하세요. 열심히. 그래서 오늘은 페이팔 홀딩스 제가 말씀드렸죠. 페이팔 홀딩스는 지금 자리에서 25%에서 30% 정도 잡아도 절대 손해가 나는 150불이 목표가고, 내일부터는 주가가 빠지기 때문에 자산의 30%씩, 자산이 있다 그러면 30%씩 매수를 해도 되는 자리입니다. 삼성전자 같은 경우 한번 볼게요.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내일 저점, 내일 가격, 전일 가격 이탈해서 빠지면은, 여기서 이만큼 빠지면은 그 자기 자산의 한 30% 또는 여기서 현금화 시켰으면 현금화 시킨 부분의 30%만 내일 매수를 하는 자리입니다. 내일 저점부터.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, 지수가 빠지면서 대형주 이거 다 읽어보세요. 이거 쭉 다 읽어보면 무슨 말인지 압니다. 삼성전자 하루 평균 1.5%에서 한 2% 정도 빠지고 많이 빠질 때 하이닉스는 2.5%에서 한 4% 정도 빠집니다. 상승도 1.5%에서 한 2%, 2.5% 상승을 하고 삼성전자, 하이닉스는 2.5%에서 한 4% 정도 상승을 많이 할 때는 많이 합니다. 그 정도 낙폭이 있거든요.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챙겨갖고 움직이면 될 것이고, 내일은 삼성전자 1.5%, 하이닉스 2.5% 정도 빠지면, 삼성전자 1.5%, 하이닉스 2.5% 빠지면 1차 매수를 해도 되는 자리입니다. 1차 매수를 해도 되는 자리입니다. 이거 내일부터는 삼성전자, 하이닉스는. 그러면 다른 대형주는 어떠냐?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, 네이버 같은 경우는 보시면 몇 프로 크게 낙폭 빠지는 게 4%에서 5% 정도 되죠. 4, 5% 빠지면 1차 매수를 해도 된다는 거예요. 카카오 같은 경우도 한번 봅시다. 4, 5% 정도 빠지죠. 4, 5% 빠지면 1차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명확하게 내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잘 참고하시고. B Y C 내일은 B Y C 단타입니다. 단타. 43만원 부근까지 오면은 5% B Y C 내일 43만원 언저리든 모레 43만원 정도 언저리까지 밀린다 그러면 5% 익절하십시오. 5% 익절하시면 됩니다. 43만원에서 B Y C 종목이 기술적으로 이 자리에는 반등할 수 있는 자리거든요. 내일 바로 뭐 시장이 안 좋아도 얘는 그 이틀 동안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크게 안 빠질 수 있습니다. 이 자리에서는 단타 치는 방법으로 추세로 가는 거 아닙니다. 이거는 추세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정석적으로 상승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한번 그 매도 세력들이 몰려서 한번 치고 빠지는 전략이에요. 치고 빠지는 전략이기 때문에 단기성으로 움직여야 되고, 이 자리에서는 매수를 하지 마십시오. 46만 7천원 자리에서는 올라갈지언정 다시 빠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언저리가 매수할 수 있는 적극적인 자리죠. 그래서 5% 내외의 수익이 생기면 익절을 틀림없이 하십시오. 익절을 틀림없이 하시고, 당분간은 종목 AS를 내가 많이 해드릴 거예요. 종목 AS를 많이 해드릴 테니까 지수 관련돼서, 그 다음에 이제 조선주 한번 볼게요. 조선주는 보시면 조선주는 일단 시세가 한번 나오고 나서 주가가 빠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조선주는 다시 들어 올릴 겁니다. 들어 올리기 때문에 조선주 같은 경우도 이 자리 언저리까지 오면은, 추가적인 매수를 해야 될 부분이 틀림없이 생기니까 조선주, 철강주 향후에 랠리가 굉장히 생각지 못한 랠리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까 조선주, 철강주 합리적으로 거래를 한번 해보십시오. 조선주, 철강주 합리적으로 거래를 한번 해보시고, 오리온 이런 것들은 지금 자리도 싸다고 생각합니다. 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리온 이 자리는 지금 자리도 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언저리에서는 단타로 가시는 분들을 제외하고 단기 거래하시는 분들을 제외하고는 오리온은 매수를 해도 나쁘지 않다. 이 자리 같은 경우는 그 중립적인 자리라고 보면 돼요. 저점 중립 자리입니다. 저점 중립 자리이기 때문에 이 언저리에서는 매수를 해도, 물론 뭐 여기서 사서 이렇게 수익이 나면 좋고 여기 안 빠지고 바로 올라가면 좋겠지만 주식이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지금 자리도 저는 오리온은 틀림없이 저가라고 보고 있습니다. 틀림없이 저가라고 16만원 이거는 쉽게 돌파하고 32만원까지 내가 지켜보는 내용이 오리온이에요. 시간이 좀 걸리겠죠. 36개월 전후에는 이게 32만원까지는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주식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이런 주식을 담아놓고 기다리는 게 여러분들한테 합리적인 내용이라고 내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말씀을 드리겠고, 한국전력은 이야기를 많이 했고, 그 다음에 또 언급 안 할 수 없는 내용들이 뭐냐면 에코프로비엠 이런 것들, LNF 이런 종목들, 기술적 반등 먹는 거는 제가 말 안 하잖아요. 그래서 이건 에코프로비엠 이거는 제가 빰을 살짝 한번 맞았습니다. 혼났거든요. 지금 이 자리부터 추가적으로 더 안 간다고 이야기했던 부분인데 추가적으로 이만큼 날라갔어요. 날라갔지만 이것은 절대적으로 주가는 하락합니다. 절대적으로 하락하거든요. 그래서 물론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여기서부터 내가 어떤 이야기를 했냐, 자산의 5%에서 10% 정도는 단타 치는 사람은 내가 뭐라 안 하겠다 그래서요. 목돈 들고 가는 사람은 폭락의 맛을 진하게 본다고 내가 말씀드렸습니다. 이 자리부터. 그 내용, 이전 내용 다 보시면 됩니다. 그거. 그래서 제 내용이 절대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절대적으로 절대적으로 잘 맞고 잘 도움이 된다. 왜냐? 유튜브 한 2년 동안 24개월, 두 달 더 있으면 지금 20개월째, 22개월째거든요. 두 달 더 있으면 5월달에 시작하기 때문에 두 달 더 있으면 이제 24개월째인데 거의 퍼펙트합니다. 99% 맞습니다. 99%. 뭐 100%라 이야기할게요. 소수점을 제외하면 100%가 안 되지. 그걸 치면 90%는 잘 맞습니다. 비트코인까지 포함해서, 그 다음에 해외 선물 다 포함하고, 달러 다 포함해서, WTI 다 포함하고, 전체적으로 다 잘 맞으니까 잘 참고하라고 목소리 높여 내가 외치고 있잖아. 내 잘났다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잘하기 때문에 목소리를 높이는 거니까 잘들 참고해 주시면 여러분들한테 덕이 되는 겁니다. 여러분들한테. 이게 99인데 이게 왜 나? 이게 또 해라. 아, 그렇구나. 그래서 세방전지 한번 볼게요. 세방전지 기술적으로 조금 더 살아있네요. 그래서 내일 아침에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은 파동이 양차가 다 있습니다. 양차가. 내일 아침에 뭐 한 310, 예상가는 311인데 308부터 아마 시작할 거예요. 308부터 시작하는데 이 자리부터 이 자리까지는 이렇게 파동이, 양차 파동이 나올 수 있어요. 양차 파동이 이 자리 시작해서 올렸다 뺐다 할 수 있거든요. 저는 내일 아침에 이거 다 먹습니다. 어디서 시작하느냐, 내일 아침에 이거 다 먹을 수 있어요. 내일 아침에. 지금 이전에도 이 내용에 대해서, 선물 거래 내용에 대해서 거의 몇 번이나 틀렸어요. 거의 다 맞거든요. 지금 이 내용이, 내용 보시면 됩니다. 거의 다 맞아요. 거의 다 맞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참고해서, 내가 선물을 이거 하는 이유가 뭐냐면 선물 지수를 알아야지 종합주가 지수 움직임도 알고 돈이 선물이 코스피 200에서 다 크게 움직이는 게 다 보이거든요. 그래서 대형 종목들, 대형주들, 이게 대형주면 대형주 차트고 중형주 차트고 소형주 차트예요. 그 다음에 여러가지 음식료 차트, 여러가지 종류가 다 있겠죠. 의약품 차트, 뭐 비강, 뭐 여하튼 내용이 다 있습니다. 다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판단해서 움직이는 게 선물 차트인데, 이 내용을 모르면, 업종 차트와 선물 차트를 모르면 내 종목이 어떻게 날아갈지 알 수 없는 게 주식이에요. 그래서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손쉽게 더 공부할 수 있도록 그냥 서적 하나 사가지고 서점에 가서 책 하나 사가지고 좀 잘 참고해서 잘 보시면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낫지 않겠나 싶고, 노토스, 시장이 안 좋은데 내일 살아날지 안 살아날지 안타깝죠. 여하튼 좀 전에 이제 내일 아침에 여러분들이 내용을 들을 건데, 내용을 보실 건데 잘 보시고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적절하게 이전 내용까지 잘 참고하셔가지고 성공 투자하는 우리 개미가 될 수 있도록, 지금 먹을 게 굉장히 많습니다. 조정 나오면 주가 조정이 이만큼 나오잖아요. 주가 조정이 이만큼 나오면 지금 이 자리도 그렇지만 이까지 나오면 먹을 게 수익 낼 게 굉장히 많아요. 이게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다 올라갑니다. 아무거나 집어넣고 3개월 기다리잖아요. 그럼 한 20% 수익 납니다. 이걸 왜 안 합니까, 이거를. 여하튼 잘 참고하셔가지고 성공투자 되는 그날까지 감사합니다.